당연한 요구들을 묵살하고 어, 총칼로서 어, 억압하고 살해하고
우리가 또 대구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는 의도치 않았지만
분리 정책을 썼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모르는 대구 시민들은
이걸 극복하, 극복하려면 이제 사람들을 직접 만나는 게 좋지 않느냐. 뭐 대구에서는 대구 뭐 경북 지역이라는 뭐 정치의 특성 이런 것도 있고, 제가 이십 대와 뭐 경상도 이쪽에 일종의 보수화 경향, 그러면 또 이제 역사적인 사건을 뭐 폄하하고 이걸 마치 정치라는 이름으로 포장해가지고 또 이제 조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그 희생했던 광주를 고립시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우리가 또 대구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는 의도치 않았지만 이제 가해자 의식을 막 가지게 되고 이런 부분 때문에 이걸 극복하, 극복하려면 이제 사람들을 직접 만나는 게 좋지 않느냐. 역사라는 추상적인 오일팔이라는 추상적인 이런 어떤 막연한 이미지 말고 직접 사람을 만나고 사람을 만나는 가운데 뭐 역사를 겪고 또 경험하고 간접적으로 경험하면서 우리 스스로 이제 저 전체적인 우리나라의 뭐, 뭐 민주화를 위해서 이런 것보다는 스스로 각자의 뭐 최소한의 그 이 나라에 사는 국민의 일원으로서 최소한의 민주적 의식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게 우리의 역사 안에서 참 가슴 아프게도 어, 오월 십팔일, 팔십 년 오월 십팔일을 경험했던 광주 시민들에게 있어서는 역사에서 어, 그분들에게 어, 해악을 끼친 무리들이 누군지를 경험 안에서 아시는 거죠. 역사 안에서 어, 본인들의 그 어떤 제대로 된 요구, 그냥 당연한 요구들을 묵살하고 어, 총칼로서 어, 억압하고 살해하고 들어선 정권이 누군지를 그분들은 그냥 경험 속에서 아시는 거고요. 그게 제대로 이제 역사 정리가 되지 않으면서 잘못된 얘기들과 지역의 어떤 어떤 분리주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분리 정책을 썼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을 모르는 대구 시민들은 단지 하나의 어떤 한 정권을 옹호하고 비호하는 무리들, 과한 무리들 이렇게 이제 광주를 바라보게 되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이게 가슴 아픈 현실이기도 하고요. 어, 대구에도 어, 한 이이팔이라는 그 거센 민주화 열기들이 있었고 중간에 아픈 역사들 속에서 각각의 이해를 못하지만 어, 통합된 길로 나가면서 서로를 돌이켜서 다른 목소리들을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이 시대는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